자기야, 다음 주 주말에 별다른 약속 없지?
아마도 없겠지? 자기랑 데이트 안 하면 그냥 집에서 청소하고 밀린 드라마나 보면서 있어야지.
그러면 다음 주엔 나랑 같이 우리 부모님 댁에 내려갈래?
자기네 부모님 댁? 이렇게 갑자기 그런 이야기 해도 되는 거야?
어차피 알 것도 없다면서? 그냥 부담 가질 필요 없이 같이 내려가서 인사드리고 오자. 우리도 벌써 이 년 넘게 만났는데 부모님이 자기 한번 보고 싶어 하셔.
글쎄, 조금 당황스러운데. 언젠간 인사드리러 가야겠다 생각하고는 있었는데, 내가 아직 자기한테 프로포즈 받은 것도 아니고, 무슨 이유로 거기까지 인사드리러 가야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그냥 겸사겸사. 어차피 내년 가을쯤엔 우리 결혼할 생각이었잖아. 자기도 내가 살았던 동네 한 번도 안 와봤으니까. 이번 기회에 여행도 하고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밥 먹으면서 인사도 하고 좋지 뭐. 미리미리 얼굴 익혀둬야 나중에 결혼한다고 할 때 부모님이 별 말씀 안 하고 스무스하게 진행할 수 있는 거야.
그런가? 다음 주 일요일에 보자고?
그래, 일요일 아침에 일찍 내려갔다가 점심 먹으면서 인사드리고 올라오자.
알겠어. 그나저나 뭘 입고 가야 할지 모르겠네.
그럼 어차피 우리 집에 빈손으로 가긴 좀 그러니까 선물도 살 겸 자기 옷도 좀 살 겸 해서 이번 주말에 백화점이나 같이 가자.
아, 맞네. 선물은 뭘 사가야 하나? 아버님, 어머님 뭐 좋아하셔? 과일 바구니라도 주문해놔야 하나?
우리 엄마 과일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어차피 백화점 간 김에 작은 거 하나 골라보자.
그, 그래, 알겠어. 그럼 주말에 만나. 이 년 만난 남자친구와 최근 들어서 결혼 이야기가 나오던 중이었어요. 저도 올해로 서른하나고 남자친구는 서른일곱이라 당장 결혼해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였죠. 순서가 조금 바뀌긴 했지만 프로포즈 받기 전에 부모님 얼굴 뵙고 인사드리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주말에 제 옷도 사고 남자친구 부모님에게 드릴 선물을 사러 간 백화점에서 사소한 말다툼 끝에 싸우고 일찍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아니 자기야, 진짜 나는 자기 생각이 이해가 안 가. 우리 부모님 처음 만나러 가는 자리인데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 한우 세트가 뭐가 어때서 그래? 아버님, 어머님이 과일 싫어하신다며? 그래서 한우 세트 들고 가겠다는데 오빠는 아까부터 대체 뭐가 그렇게 불만이야?
물론 한우 세트도 좋긴 한데 너는 백화점까지 갔는데 그렇게 센스가 없니?
센스는 무슨 센스? 말을 좀 알아듣기 쉽게 해봐.
너는 코트 한 벌 육십만 원짜리 샀으면서 우리 부모님 선물로는 고작 한우 세트 산다고 하니까 내가 기가 막혀서 그런다. 너 대기업 다니고 연봉도 나보다 많이 받잖아?
여기서 대체 연봉 이야기가 왜 나오는데? 그럼 처음 인사드리러 가는 자리에는 대체 뭘 가지고 가야 하는 건데?
그냥 좀 센스 있게 명품 매장에서 골라도 되잖아. 엄마 거는 스카프 정도 괜찮을 것 같고 아빠는 지갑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처음부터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가? 왜 내가 한우 세트 산다고 할 때 기분 나쁜 티내면서 말도 안 하는데? 그리고 명품 스카프랑 지갑은 최소 몇십만 원씩 하는데 무슨 처음 인사드리러 가면서 내가 그런 선물을 해드려야 해?
아니, 첫인상이 가장 중요하잖아. 우리 부모님도 너가 대기업 다니니까 기대하는 게 있을 텐데. 용돈 봉투도 두둑하게 준비하고 명품 쇼핑백도 하나씩 안겨드리면 나도 좀 어깨가 으쓱하고 너도 점수 많이 따는 거지.
참나 어이가 없네. 용돈은 무슨 용돈이야? 그냥 얼굴 비추고 인사드리러 가는 건데 내가 잘 보여봤자 얼마나 잘 보이겠다고 그렇게까지 해야 돼? 난 그냥 있는 그대로 봐주셨으면 좋겠어.
너 나랑 결혼까지 할 생각이잖아? 어차피 우리 결혼하게 되면 양가 부모님에게 선물 드려야 하고 나중에 할 거 미리 한다고 생각해.
우리 결혼할 때를 대비해서 미리 명품을 선물한다고?
왜? 뭐 문제 있어? 지금 주나 나중에 주나 서로 그 정도 선물은 해드려야지.
그래? 잘 됐네, 그럼. 내가 지금이라도 당장 나가서 스카프랑 지갑 사올게. 다음 주에 오빠네 집에 가서 선물 드릴 테니까. 그 다음 주에는 오빠가 우리 집으로 와. 우리 엄마는 가방 좋아하시고 아빠는 오리털 패딩 잠바 좋아하시거든. 인사드리러 올 때 꼭 선물 사오고.
너랑 나랑 어떻게 같냐? 너는 대기업 다니면서 돈도 잘 버는데 나는 조그만 회사 다니면서 월급도 훨씬 적잖아. 우리가 서로 버는 돈이 다른데 똑같이 할 수는 없는 거지.
진짜 어이가 없네. 나는 오빠네 집에 인사드리러 가면서 선물 사고 용돈 드리고 하면서 백만 원도 넘게 쓰라는 거고. 오빠는 그럼 우리 집에 인사하러 올 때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오겠다는 거야?
누가 빈손으로 간대? 나는 버는 돈이 적으니까 선물도 작게 준비해서 가져가겠다는 거지. 과일도 좋고 한우는 좀 비싸니까 삼겹살 같은 거라도 사갈 수 있어.
내가 미쳤지. 너 같은 거지 같은 자식이랑 결혼할 생각을 하다니. 너네 집에는 명품 선물 사오라 하고 우리 집에는 삼겹살이야?
뭐라고? 거지 같은 자식? 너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해? 내가 우리 부모님한테 너가 대기업 다닌다고 자랑을 얼마나 했는데. 버는 돈도 많으면서 사람이 어쩜 그렇게 손이 작냐?
자랑은 언제 내가 해달라고 한 적 있어? 너가 마음대로 지껄인 거지. 내가 재벌도 아니고 처음 보는 사람한테 명품 선물을 어떻게 해?
아, 알겠어. 그럼 명품 선물은 안 해도 돼. 생각해보니까 나도 좀 오버한 것 같다. 대신에 용돈은 좀 넉넉하게 드렸으면 좋겠어. 봉투 하나에 삼십만 원씩 따로 드리면 우리 부모님도 좋게 생각하실 거야.
진짜 아까부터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 무슨 용돈을 육십만 원을 드리라는 거야? 우리 부모님한테도 그렇게 큰 돈은 한 번에 드려본 적 없는데.
너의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내 입장도 한번 생각해줘. 집 떠나 월급 이백오십 받으면서 고생하며 살다가 대기업 다니는 여자친구 만났는데 너가 용돈이라도 넉넉하게 드려야 나도 부모님 앞에서 체면이 설 거 아니야?
내가 용돈을 많이 드려야 오빠 체면이 서는 거야? 미안한데 내가 사람을 잘못 본 것 같아. 오빠랑 결혼하면 앞으로 평생 시부모님한테 용돈이며 선물이며 갖다 바치기만 할 것 같다. 우리 서로 수준에 맞는 사람을 다시 찾아보자. 인사고모고 없던 일로 할 테니까 그만 연락해.
너 진짜 너무 이기적인 애구나? 돈도 많이 버는 애가 나랑 우리 집에 쓰는 돈이 그렇게 아깝니? 지독하게 돈 아끼며 살면 너가 성공할 것 같아?
성공이고 뭐고 나는 잘 모르겠고 최소한 너 같은 거지보다는 내가 조금 나은 것 같아. 진짜 차단할 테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말아줘.
나쁜 년! 너 진짜 벌 받을 거야.
그렇게 하루아침에 결혼을 생각하고 있던 남자친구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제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요. 남자친구가 제 월급의 반도 못 벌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남자 여자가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돈이 뭐가 중요하겠나 싶었습니다. 그만큼 저는 돈보다 사람이 먼저였는데 이제 보니 돈도 없고 인간 자체도 별로였네요. 효도를 하고 싶으면 자기 능력으로 할 것이지 왜 저보고 지네 부모한테 효도를 하라는 건지. 이렇게 헤어지고 끝이라 생각했는데 마침 어제 한 번 더 연락이 오는 겁니다.
진짜 차단했니? 차단 안 했으면 대답 좀 해줘. 내가 마지막으로 할 이야기가 있어서 그래.
왜? 대체 무슨 일인데?
역시 너도 나한테 미련이 남아있어서 차단 안 했었구나.
깜빡했을 뿐이야. 진짜 차단해버리기 전에 할 말 남았으면 빨리 해.
삼십만 원이 좀 그러면 십만 원만 드리자.
에휴, 됐다. 내가 너랑 무슨 이야기를 더 하겠냐. 차단할게.
진짜 나랑 헤어질 생각이야? 우리 이 년 만난 시간이 있는데 십만 원도 못 줘? 자기야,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그렇게 저는 이 년 만난 남자친구와 완전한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남자친구는 제가 대기업을 다녀서 좋았던 것 같아요. 항상 친구들한테도 대기업 다니고 돈 잘 버는 여자친구라고 저를 소개했었고, 평일에 데이트를 할 때면 맨날 우리 회사 로비까지 와서 저를 기다렸었거든요. 제가 아니라 제가 다니는 회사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그럴 거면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서 우리 회사에 들어오지 그랬나 싶어요. 돈은 좀 적게 벌더라도 사람이 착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완전한 제 착각이었어요. 아직 늦지 않았으니 이제라도 제대로 된 사람을 찾아봐야겠습니다. 돈이나 직업이 아니라 제 있는 그대로 사랑해줄 사람을 찾는 건데 참 어렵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